촌지, 지식공방에서 펴냈습니다. 언론계의 촌지를 다룬 책으로 기자들이 취재 과정에서 촌지를 받았던 사례들을 실화를 바탕으로 담아냈습니다. 저자는 1980년대 한국은행 출입기자 시절로 거슬러 올라가 낯뜨거웠던 68가지 실화를 5부로 나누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노태우 대통령이 하사했던 촌지 봉투는 물론 김영삼 대통령 시절 출입기자들의 생일에 봉황이 새겨진 상자에 담긴 생일 케이크를 주었던 과거사도 소개합니다. 촌지를 둘러싸고 기자들 사이에서 벌어진 불협화음도 빼먹지 않았으며 성골기자, 진골기자, 평민기자 등 우스꽝스러운 골품이 있었다고 전합니다.